구약성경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요즘 수요 찬양 예배에서 믿음의 여인들을 묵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구약 성서의 사사들 가운데 한 명인 입다의 딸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입다의 딸은 성경에서 그 이름조차 등장을 하고 있지 않은 여인입니다. 입다의 딸은 아주 불행한 삶을 살아간 여인이지요. 아버지 입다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 처음 만나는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다는 서원을 하게 되는데, 결국 입다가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를 처음 반겼던 사람이 바로 이 입다의 딸이었기 때문에 불행하게 생을 마치게 된 여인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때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본문들을 경악스러운 본문이라고 이름을 붙여놓는데요. 영어로는 Text of Horror, 공포의 텍스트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경악스러운 본문이라고 옮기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입다의 딸 이야기가 대표적인 경악스러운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버지의 서원 때문에 멀쩡한 딸이, 시집도 못 간 처녀가 생명을 잃는 충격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해하기 어려운 본문을 묵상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버지인 입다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우리가 묵상을 시작해야 합니다. 입다라는 사사는 아주 특별한 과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기생의 아들이었고 그래서 본부인의 아들로부터 집안에서 쫓겨났던 사람이 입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밖에 나가서 잡류라고 성경에 불리는 소외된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살았던 사람이 입다였습니다. 이 입다의 출생에 관한 모습이나 그가 살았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기준으로 볼 때에 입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이 당시에 왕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사가 될 자격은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입다를 사사로 세워주십니다. 암몬 자손과의 전쟁이 일어나자 자신을 쫓아내었던 집안의 사람들이 입다를 찾아와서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달라고 여러 차례 부탁을 합니다. 아마도 입다로서는 이만큼 기쁜 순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소외받았던 서름이 한순간에 해결이 되고, 그리고 자신을 쫓아냈던 사람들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는 인정을 받게 되는 아주 짜릿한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서름 받았던 입다를 이렇게 높여주십니다. 입다가 이렇게 높아지게 되었기 때문인지 이 중요한 문제가 전쟁이 시작되면서부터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입다는 전쟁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한 가지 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입다의 이 서원으로부터 모든 비극이 시작이 되지요. 결국은 입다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 서원을 한 것처럼 처음 마중을 나온 사람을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그 사람이 자신이 사랑했던 우남동녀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입다의 이 서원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잘못된 서원입니다. 제가 세 가지의 잘못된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입다의 서원은 경솔하고 생각 없는 서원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자신의 집에서 처음 나오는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경솔한 서원입니까? 도대체 누가 제일 먼저 나올 것이라고 상상을 했길래 이런 서원을 한다는 말입니까? 어떤 학자는 입다를 옹호하면서 아마 입다가 동물이 제일 먼저 뛰어나올 것을 상상해서 이런 서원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궁색한 변론입니다.
아무래도 가족들이 제일 먼저 뛰어나오겠죠. 그게 상식적으로 맞는 것이겠지요. 어떤 교우는 제가 이 사사기 이야기를 할 때 농담을 한 분이 하시기를 아마 입다가 아내가 먼저 튀어나올 것을 예상하고 일부러 이런 서원을 한 것이 아닐까, 어, 부부관계는 이상이 없는 주제가 <laughs> 궁금해질 정도로 썰렁한 농담을 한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누가 나오든지 간에 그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는 것은 그 사람을 불에 태워서 제사를 드리겠다는 것이죠. 도대체 이런 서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입다의 서원은 경솔하고 생각이 없는 서원인 것이 분명합니다. 두 번째, 이 서원이 잘못된 것은 그 내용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이방인의 제사의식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불에 태워서 신에게 드리는 이 제사의 방법은 이방 신인 몰렉에게 드렸던 제사의 방법이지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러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지니라. 이게 몰렉에게 불로 제사를 지내는 이것을 엄격하게 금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금 입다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이방인의 제사 방식으로 하나님께 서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입니까? 세 번째로 입다의 서원이 잘못된 이유는 이것이 믿음이 없음을 드러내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입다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원을 드릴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께 약속을 할 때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본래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은 두 가지의 모습이지요. 하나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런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하는 것이나, 다른 하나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하는 서원이지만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마음으로 신뢰하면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에 이런 삶을 살겠다는 약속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서원은 때때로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어주시면 제가 그 대가로 이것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치 거래를 하듯이 우리의 약속을 들이미는 것입니다.
김영복 목사는 사귐의 기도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기도하는 자신을 믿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자신을 믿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으니까 응답이 올 것이라는 결국 자기 자신, 기도하는 자기 자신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우리들의 모습을 참 꼬집어서 하는 말입니다. 기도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신을 믿는다는 것, 이것이 입다의 서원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거래를 하듯이 잘못된 서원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입다의 서원은 사실은 인간적인 욕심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믿음 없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입다의 문제 가운데에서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이 경솔한 서원을 끝까지 지키려고 한 것입니다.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 딸이 마중 나오는 것을 보면서 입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성경을 펴신 분들은 한번 사사기 십일 장 삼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입다는 자신을 처음 맞이한 사람이 무남 동료 딸이라는 것을 발견하면서도 자신의 서원을 꼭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읽은 말씀처럼 자신이 하나님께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겉보기에는 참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믿음이 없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입다는 자존심 때문에 자신의 말을 끝까지 지키려는 것이죠. 오히려 입다를 대하시는 하나님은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존심을 다 버리고서 자신의 뜻을 돌이키시는 분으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입다가 사사로 세워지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는 장면이 소개가 되는데 사사기 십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사사기 십 장 십육 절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가운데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 말씀 직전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하기로 작정을 하고 계셨는데 이들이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 마음에 근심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하나님도 마음에 근심을 하십니다. 그 근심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마음에 고민을 하시고 그래서 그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의 이 돌이키심 때문에 우리는 살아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셔서 돌이키지 않으신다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자존심을 버리고 사랑 때문에 그 뜻을 돌이키시는데 입다만큼은 절대로 자신의 생각과 고집을 굽히지를 않습니다. 자신의 경솔함과 믿음 없음에서 나온 서원조차도 자존심 때문에 돌이키지를 못합니다. 아마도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모든 따돌림과 서름을 받다가 이제야 비로소 인정받는 이 순간에 마지막까지 지키려고 하는 입다의 욕심과 자존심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자신의 생각에 갇혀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입다에게 원하신 것은 자신의 고집과 자존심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뜻을 돌이키셨던 하나님처럼 사랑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랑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입다의 이 고집스러운 모습 때문에 결국은 무남독녀인 딸이 희생당하는 비참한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여성들을 옹호하는 페미니스트주의자들이라고 하죠. 페미니스트 신학자들은 오늘 이 본문을 대단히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당연히 그렇겠지요. 이 페미니스트 신학자들은 오늘의 이야기는 남성 중심 문화에 희생당한 여성의 이야기라고 못 박으면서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잘못에 저항하고 도망갔어야지 옳다고 이 이야기를 해석하려고 합니다. 페미니스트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이 주장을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지요. 절대로 입다의 딸처럼 부당한 희생을 당하는 사람이 사회나 공동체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절대로 입다의 딸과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근거로 사용되어도 절대로 이 본문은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입다의 딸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묵상을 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요즘 새벽 기도에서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당하시는 수난 이야기를 묵상하고 있는데 입다의 딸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입다의 딸은 모든 일들 속에 단순한 희생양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서원을 지키는 사람은 아버지 입다이지만 이 모든 일을 주도적으로 끌고 나가는 사람은 바로 입다의 딸입니다. 아버지에게 서원을 실행하라고 이야기하면서 묵묵히 모든 것을 감당해 갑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정확히 이 모습이죠. 아마도 입다의 딸은 처음부터 이럴 생각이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상상한 이야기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서원을 미리 알고 있었을 것이고 이 서원에 희생당할 사람으로 자기 스스로가 자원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마 입다가, 아버지 입다가 자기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처음 맞이할 사람을 부하 중에서 미리 준비시켜 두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입다는 충분히 그런 일을 할 만한 사람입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잘못된 서원 때문에 누군가가 희생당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잘못을 자식으로서 대신 책임을 지고자 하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잘못 때문에 누군가가 무고하게 희생당할 것을 그것을 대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제이 클린턴 맥케인이라고 하는 신약성서학자는 이 입다의 딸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오늘 제가 묵상하는 이것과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입다의 딸의 자발적인 희생에서 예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우리 주님 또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권력의 폭력 속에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지만 이것을 자발적으로 순수히 감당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살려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사람의 쓴물을 받아내신 분이십니다. 저는 십자가 하면은 제일 요즘 많이 생각하는 게 이 쓴물을 받아낸다는 표현입니다. 어떤 이민교회 부모님이 이 자녀가 속을 새기는 것을 보면서 얘 안에 있는 상처를 부모들이 다 받아주고 눈물로 참고 이것을 끌어안아야 우리가 고통당하는 만큼 얘의 쓴물이 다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녀의 쓴물을 다 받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이 가정은 분명하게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보여주신 것은 내가 받은 모든 고통을, 나의 모든 쓴물을 대신 받아주셔서 나의 죄가 용서되고 그리고 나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찾아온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늘 입다의 딸 또한 모든 사람의 쓴물을 받아냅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쓴물을 받아내고 아버지의 잘못으로 죽을 뻔한 누군가의 쓴물 또한 받아냅니다. 십자가로 쓴물을 받아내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듯이 입다의 딸이 받아낸 쓴물, 쓴물 때문에 모두가 살아나는 은혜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아마도 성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누가 잘, 가장 잘 보여줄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은 바로 이름도 소개되지 않는 오늘 본문의 입다의 딸일 것입니다. 오늘 입다의 딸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깊이 묵상을 하십시오. 회복의 역사는 쓴물을 받아내는 누군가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회복해야 하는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쓴물을 받아낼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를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 안에서도 상처와 분쟁이 일어날 때에 누군가가 그 아픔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 쓴물을 받아내는 사람이 있을 때에 그 교회는 회복이 됩니다. 옳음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입다와 같이 고집과 자존심에 갇혀있는 사람을 통해서는 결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쓴물을 받아내신 것처럼 오늘 입다의 딸이 아버지의 쓴물을 모두 받아낸 것처럼 우리 또한 바로 내가 가정과 교회에서 쓴물을 받아내서 나를 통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